안녕하세요, 소라팀입니다. 오늘 이야기 같이 보시죠.
내일은 현장학습으로 바다에 갑니다. 오 일 동안만 있을 거예요.
와, 바다에 간다.
그럼 내일 봐요.
내일 아침이 되고.
소라는 바다랑 앉고 루이는 진아랑 앉아.
안녕, 바다야. 안녕, 소라야. 바다에 도착.
그럼 저녁까지 놀아라.
나 어때? 예뻐. 우리 같이 놀자. 나도. 그래.
그래.
저녁이 되고.
저녁이다.
이제 가자. 그래. 그래. 오 일이 지나고 다음에도 가고 싶다. 그러게. 오늘 이야기 재미있으셨나요?
어.
좋아요 꾹, 구독은